현대자동차가 2025년 가동할 국내 전기차 전용 공장이 첫삽을 뗐다. 현대차는 2조 3천억 원을 투자해 국내 처음이자 최대 규모 전기차 공장 기공식을 열고 2030년 글로벌 빅3 도약 새로운 출발을 알린다. 현대차는 울산시 북구 명촌동 일원 첨단투자지구의 전기차 전용 공장 기공식을 오는 11월 셋째 주 개최할 계획이다. 울산 공장은 현대차 울산 사업장 내 68만 5,800제곱미터 규모로 짓는다. 현대차는 이달 초 울산 공장 부지에 파일을 박는 기초 공사에 돌입했다. 전기차 생산 규모는 연간 20만 대, 고용 규모는 2,000명으로 예상된다. 현대차는 국내 최대 규모 공장 설립을 위해 2조 2,879억 원을 투입한다. 2024년 완공이 목표다. 기공식에는 현대차 과거를 통해 미래를 알리는 전시회도 개최될 예정이다. 국내 최초 양산차 포니 등 과거 유산을 계승하면서 미래 전기차까지 현대차 고유의 아이덴티티 모델을 활용할 것으로 알려졌다.